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조은채입니다. 요즘은 풍부한 영양에 흡수력 좋은 화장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죠. 매일매일 효과를 제대로 보고 계시나요? 그래서 피부 속 깊숙이 쏙쏙쏙쏙 영양을 흡수할 수 있도록 기기 관리를 해보실 수 있게 스킨매니저 플러스와 함께 예쁘고 어려 보이는 그야말로 동안 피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바로 요건데요. 어려운 거 없어요. 그냥 지금 고객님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영양크림, 스킨 로션, 비타민 앰플, 미백크림 다 바르시고요. 그냥 쓱쓱쓱쓱 문질문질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서 좋은 게 뭐냐면 광 테라피까지 같이 관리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. 원적외선 나오는 레드 테라피 그리고 그린 라이트까지 총 일석삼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정말 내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다니까요. 자, 그러면 제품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저는 비타민 앰플을 좀 가져왔어요. 자, 이렇게 스킨매니저 플러스 본체를 뚜껑을 열어주시고 이 크롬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러면 진동이 느껴지면서 음이온이 방출되는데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잖아요. 그러면 이 좋은 영양 성분들이 피부 속 깊숙이 진피층까지 꽉꽉 채워서 넣어주니까 정말 다음날 일어났을 때 이 관리를 하고 나서 와, 피부 정말 뭔가 좋아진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빨간 불빛이 나오죠? 이게 바로 광 테라피 중에서도 레드 라이트라는 건데 이게 좋은 이유가요. 우리가 왜 나이가 들어가면서 탄력을 잃어가요. 그래서 뭔가 축축 처지는 느낌 들고 이러셨잖아요. 그 탄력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레드 라이트라는 겁니다. 3분 정도 작동이 돼요. 그리고 자동으로 그린 라이트로 색깔이 바뀌어요. 이 그린 라이트는요, 내 피부에 그 칙칙하고 왜 자외선 많이 쏘이다 보면 거무튀튀해지고 이러잖아요. 밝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드리고 멜라닌 색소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같이 드리니까, 아니 그냥 문질문질했을 뿐인데 영양성분 흡수시켜주죠. 광테라피까지 같이 해보시죠. 일석삼조 효과를 여러분 누려보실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다 사용하셨어요. 그러면 그냥 물에다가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겨내도 돼요. 어머, 고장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, 고객님. 생활방수 다 되니까 안심하게 사용해 보셔도 되고요. 전원 버튼 없습니다. 그냥 두면 꺼졌어요. 이렇게 딱 열어보잖아요. 짠! 건전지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. 멀리 멀리 어디 떠나시나요? 그럴 때 파우치 가방 속에 쏙 넣어가지고 매일매일 피부 관리를 언제 어디서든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피부의 그 맞춤형 셀프 케어를 혼자서 하실 수가 있어요. 아니, 왜 이렇게 좋으냐?
고객님 지금 사용하시는 화장품 손으로 톡톡톡톡 두드려 바르면 이 거피층에서만 이렇게 지금 영양이 흡수되는 거예요. 그런데 스킨매니저 플러스로 쓱쓱쓱쓱 문질문질 해줬는데 안에 쑥쑥쑥쑥 지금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? 이러니까 고객님 피부가 빵빵하게 영양 성분들을 깊숙이 아래부터 차곡차곡 벽돌 쌓듯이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우리 광테라피까지 경험해 보실 수 있잖아요. 레드 광선이요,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드려요. 그리고 라이트 그린 광선이 피부를 밝게 하고 멜라닌 색소를 감소시켜 드리는데 도움을 드려요. 레드 광선과 이 라이트 그린 광선은요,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고, 처음에 3분간 레드 광선이 나오다가 라이트 그린 광선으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면서 2분간 작동을 해요. 그러니까 총 5분 사용 후에 1초간 자동으로 멈추게 되니까 그 후에는 처음과 같이 반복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음이온이 투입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온은 서클이 이루어져야 동작합니다. 예를 들면 자신의 몸에 대면 동작을 하는 것은 자신의 팔과 서클이 이루어져 동작합니다. 다른 사람에게 스킨매니저 플러스 헤드를 대면 동작하지 않습니다. 동작시키려면 다른 한 손으로 다른 사람의 신체 중 잡기 편리한 부위를 잡아주면 동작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구성 정리해드릴게요. 오늘 스킨매니저 플러스 컬러는 총 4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핑크, 퍼플, 화이트, 그리고 와인까지 4가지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컬러 선택하시고 저희가 본품을 이렇게 박스 포장해서 보내드려요. 선물하시기도 딱 좋겠죠. 본품 따라갑니다. 그리고 사용설명서, 아래 건전지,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화장솜까지 챙겨드리니까 이렇게 전부 다 가져가 보시는 거예요. 처음부터 끝까지 마지막 한 방울도 남김없이 피부 속 깊숙이 빵빵하게 영양감을 채워보시면서 광테라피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매일매일 어려 보이게 동안 피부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